하나, 둘, 셋.
이야기를 하고 다시 오는 것까지. I am Iron Man. 세계에 도움이 되는 기술을 개발한 씨이오가 되는 게 제 꿈이거든요. 제가 모든 과학고하고 모든 영재학교보다 저희 한국과학영재학교가 제일 근본 있고 좋은 학교라는 걸 이 자리에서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아, 사실 경기북과학고가 유일한 과학고 등학교라서 퀴즈는 좀 많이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오늘 목표는 제 장면 많이 남기고 퀴즈도 많이 맞추고 해서 뿌듯하게 집 가는 게 목표입니다. 두고 보자.
재밌게 즐기려고 온 만큼 즐기기도 하겠지만 또 우승은 또 하고 싶어서 꼭 우승을 하고 가겠습니다. 선우가 되게 밝고 즐겁게 해가지고 같이 즐기고 <laughs> 그리고 재밌게 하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선우 꼭 이기겠다.
네, 그쵸. 이겨야죠.
국내 최초의 과학기술 영재학교인 세종과학예술영재학교에서 배운 융합적 지식을 바탕으로 오늘 꼭 문제 다 풀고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어, 무조건 일 등 할 것 같습니다. 여러 가지 책도 많이 읽었고 그리고 과학 토론대회나 이런 출전 경험이 많아서 지식에 있어서는 자신이 많습니다. 저는 한국과학영재학교의 김선우 학생이 경쟁 상대일 것 같습니다. 되게 밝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는데 저도 선우 학생 이상으로 밝은 모습 많이 보여주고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.
퀴즈 풀고 왔으니까 있는 기억 없는 기억 다 꺼내서 열심히 풀다 가겠습니다. 아, 없습니다. 저는 가장 잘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.
보통 강원도 하면 감자를 떠올리는데 오늘부터는 강원과학고를 떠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서울과고가 되게 another class라고 친구들끼리 얘기를 많이 했어가지고 도균 학생이 가장 라이벌인 것 같아요. 도균아, 내가 너 이겨올게. 기대해.
둘, 셋. 좋아요. 화이팅 합시다.
하나, 둘, 셋. 화이팅!
매주 정식.
한 이 정도 하는 네네.
이 정도?
엠씨님이나 다른 친구가 얘기할 때 네.
유민 학생이
오, 눌러보고 싶어요.
처음엔 긴장됐는데 지금은 그냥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긴장 풀렸어요.
한국과학영재학교 김선우.
포즈 어디 보면서 해야 돼요?
경기과학고 권세찬.
첨단 과학기술을 선도할 미래 인재들과 함께하겠습니다. 오오 오오.
나이스! 정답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고생을 많이 하시고.
지피티 말을 백 퍼센트 신뢰할 수는 없겠더라고요.
점점 더 똑똑해지고 있습니다. 최종 우승자는 경기국과학고의 임유민 학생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
왜 왕원인지 알겠어.
그런 것들 밑에서 배우고 싶어.
아, 멋있다.
둘, 셋, 셋, 둘, 셋, 셋,
둘, 셋.
찍은 데서 나올 것 같아. 돌려서 한번 찍어봐. 돌려서. 그렇지, 이렇게 찍으면.
오, 훨씬.
고마워, 즐거웠어.
아, 너무 재밌었습니다.
조심히 가. 어, 안녕. 안녕, 화이팅.
험한 세상 한가운데 놓여 있어. 우리를 마주하는 건 다름이 아닌 고된 하루의 연속. 쓰러지면 다시 바운스 백. 일어나 아름다운 꽃으로 피어나. 지나간 일은 다 지나간 대로 아팠던 기억을.